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릴 게 있어요. 뭘 말씀드리느냐? 네, 어차피 동영상을 찍긴 찍을 건데 대형주 위주로 좀 찍을 거고요. 네, 자, 지금 현재 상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링크 올렸죠? 네, 이렇게 링크 올렸잖아요. 네, 링크를 올렸는데, 자, 이 링크 보시면은 여기에 내용이 좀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 좀 나오느냐? 어떤 내용이 좀 나오죠? 자, 보시면은 위에서 뭐 금리를 인상하겠다, 뭐 이제 뭐 횟수를 늘리겠다, 네, 뭐 7회 뭐로 늘리겠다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해줍니다. 이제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거는요, 여기에요. 그렇죠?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건 이겁니다. 그래서 질문이 나오자 이걸 말씀드리는 거죠. 축소 시작하면 5월이 될 수 있다. 이게 뭔 얘기예요? 그렇죠? 코로나 때 빌린 돈들 있잖아요. 야, 그때부터 내가 돈 거둘 거야. 5월 달부터 돈 거둘 거야. 이게 문제가 될 거란 얘기예요. 금리 인상은요, 네, 그냥 금리 인상일 뿐이에요. 그리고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7회가 나온 거에 대해서 7번이나 올릴 거라는 얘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되긴 하지만, 자, 제일 문제는 전 이거라고 봅니다. 빌린 돈을 회수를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빌린 돈을. 그렇죠? 양적 긴축에 들어가는 빌린 돈을 회수한다는 얘기입니다. 기업들이 소비가 잘 일어나서 영업 실적들이 엄청 좋았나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좋은 상황이 아니었죠. 아닌 상황에서 뭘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 너네 돈 빌려준 거 내가 다시 걷어갈 거야. 지금 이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시작점으로 해가지고 기업들을 어떻게 흔드냐에 따라서 장이 좀 흔들릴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가 상황이 이렇잖아요. 그렇죠? 올라가는데요? 아니, 이거 뭐 금리 인상했는데도 올라가는데요? 수급이 만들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갭상승으로 시작했죠. 갭으로 시작했죠. 미국 장도 갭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간단하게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데 이렇게 들어오는 수급들은 대부분 뭐예요? 대형주 쪽으로 많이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대형주 수급들이에요. 대형주 수급들. 그렇죠? 규모 큰 애들이 뭐 2%, 3%, 많게는 4%까지 움직이는 그런 수급들이라는 얘기예요. 좀 작은 애들은 거의 움직임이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갭으로 띄워주고 거래량이 나와주느냐? 아니에요, 여러분. 거래량이 그렇게 안 나와주고 있어요.
등락률 높은 종목들 보더라도 뭐예요? 자, 뭐 캡처해서 뭐 수급표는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보시면은, 자, 등락률이 높은 종목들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등락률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봤을 때 이게 뭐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됐죠? 네. 어쨌든 이 구간이 뭐예요? 그렇죠? 거래량 회전율입니다. 거래량 회전율인데 지금 뭐예요? 등락률은 높은데 거래량 회전율 많이 안 나와주고 있죠. 근데 지금 매수세는 되게 강하고 움직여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거래량 많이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돈은 많이 들어가고 있고 거래량도 잘 나와주고 있는데 이거 뭔 얘기예요? 그쵸? 대형주 쪽 걔들이 움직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대형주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평단도 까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흐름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거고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뭐예요? 그쵸? 코로나 때 빌렸던 돈입니다. 코로나 때 빌린 돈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대부분의 국가들이 코로나 때 돈을 풀었어요. 네, 사람들 살아나는 건데 우리 국가는 돈을 풀지 않았어요. 많이 풀지 않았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미국은 네, 기축통화에다가 돈도 되게 많이 풀었죠. 요즘 뭐 사상 최고를 찍었습니다. 이후로 지금 뭐예요? 돈을 걷어들여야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푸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들한테 걷어내느냐 안 내느냐입니다. 돈이 제일 들어간 건 기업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기업들한테 제가 아까 이거 말씀드렸죠. 네. 얘네 기업들한테 받아갈 거냐 안 갈 거냐. 저는 그게 중요한 겁니다. 5월 달부터 기업들도 받아갈 거냐? 기업들 그러면 흔들거릴 텐데 기업들 흔들거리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파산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양적 긴축이 훨씬 더 무섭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진행되는 게 좀 무섭다고 보고 있는 거고, 지금 현재 흐름은 뭐예요? 그렇죠? 대형주들은 버텨주고 있어요. 그렇죠? 대형주를 버텨주고 있는데 대형주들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얘네가 거의 흔들거리지 않습니다. 잘 흔들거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더 가겠지 생각하면서 이런 자리 들어가고 이렇게 밀리면 뭐 내 전체 계좌가 마이너스 50%에 60%에 70% 이러신 분들은 대부분 이런 자리 들어가시는데, 자, 대형주도 이런 구간들이 있어요. 매집해주는 이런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지금 제가 분명히 장이 안 좋아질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근데 오늘은 떠줬어요. 근데 수급이 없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빠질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빠지는 종목들을 좀 봐야겠죠. 그러면 상위 100위에 있는 종목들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런 구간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만일에 평단이라고 한다면, 그쵸? 이게 평단이라고 한다면 어디서 매수를 들어가야겠어요? 여러분이 매수 시작해서 들어가야 될 구간은 이 구간이에요. 빠지니까, 그쵸? 매수를 어떻게 하느냐? 아, 그러니까 이게 빠지니까 여기에 내가 돈을 한 번만 집어넣을 거야? 아니에요. 그거 진짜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주식을 하지 마세요. 주식은 꾸준히 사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대형주는 또 그럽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제일 안전하게 생각하는 건 뭐예요? 그쵸? 우리나라 시가총액 상위 100종목 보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제일 안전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대형주? 그쵸? 제일 안전한 거잖아요. 그럼 제일 안전한 종목들 중에 수급을 좀 말씀드려보고 평단을 좀 보면서 매집해 가는 그런 종목들을 좀 판단해 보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그었죠? 그럼 뭐예요? 얘네는 이전에는 이건 해먹은 거예요, 여러분. 해먹고 나간 거고요. 그쵸? 해먹고 나간 겁니다. 얘네는 뭐예요? 그쵸? 얘네가 이게 해먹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쌓아주는 구간이 있죠. 여러분 여기 구간 되게 무시하는데 보세요. 얘네 밑에서 잡았어요. 밑에서 잡고서 평단가 떨어지면서 평단가 낮춰주면서 한 7,500원을 잡았는데 잘 보세요. 2만원 갔으면 얼마 간 거예요? 그쵸? 250% 간 겁니다. 시간 뭐예요? 그쵸? 1년 정도에 걸려서 250% 간다면 잘 간 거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걸 꾸준히 놔두면 이렇게도 가요, 여러분. 그래서 1000%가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매집되어 있는 이 바닥 구간을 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바닥 구간을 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대형주들은 추세가 밀리면 대부분 밀려버리고요. 시장이 안 좋으면 많이 밀립니다. 그때 매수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뭔 얘기가 나오시는 거예요? 대형주는 안전하잖아요. 안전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예요? 시장 자체가 밀리면, 그쵸? 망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올라옵니다. 근데 이 대형주들이 망하면 우리나라 문제의 타격이 커지죠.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라에서 긴급 수혈을 해주겠죠. 네. 그런 나라에서 개입을 해주겠죠. 자, 아니면 매각을 시키던가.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예요? 그쵸? 내가 어디서 들어가서 어디서 수익을 내야 되는 거냐. 난 수급도 모르겠고 박스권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매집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서 들어가야 되냐, 그걸 생각을 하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맨 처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분할 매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 10억이란 돈을 들고 있어요. 기아라는 종목을 받고 기아가 점점점 가면서 뭐 이런 구간을 봤어요. 그렇죠? 이런 구간을 봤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구간을 봤을 때 평단이 여기였었고 이런 구간이 있어요. 매집이 잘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수급도 잘 들어와 준 상태고, 그리고 바닥에서 거래량도 잘 나와줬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 만약에 매수를 안 했다면 뭐예요? 그렇죠? 이런 데서 한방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대부분.
한방 매수 들어가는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 봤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떨어질 때마다 비중을 크게 담는 거죠. 맨 처음에 뭐예요? 1억 담다가 아, 좀 떨어졌네. 한 10% 떨어졌네. 그럼 1억 한 번 더 담아. 그래도 2억이 됐죠. 2억이 10%가 됐네. 마이너스 10%가 또 떨어졌네. 그럼 뭐예요? 또 1억 담아요. 또 떨어졌네. 또 1억 담으면 됩니다. 그쵸? 그런 식으로 담아가시면 돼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이게 튀어서 올라와요. 대형주들은요, 매집을 해놓고 작업을 치는 기간이 되게 길어요. 얘는 그나마 짧은 겁니다. 긴 거는 10년짜리도 있어요. 10년 동안 꾸준히 꾸준히 매집해 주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공략해야 될 자리는 이거 올라가면 좋죠. 근데 올라가는데 몇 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10년에 한 번 올라간다면 큰 수익 보긴 힘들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뭐예요? 적어도 매집했던 구간 위로 이런 구간까지 올라간다면 여러분 아무리 못해도 100%는 벌어간다는 얘기입니다. 한 1, 2년 걸려서 100%는 벌어간다는 얘기예요. 괜찮지 않아요? 그렇죠? 대형주는 대부분 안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호를 좀 많이 하시는데, 주식 완전 깡통이신 분들, 그렇죠? 올라오는데 시간 걸립니다. 이건 대형주 치고 빨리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예. 지금 자, 제가 평단 어떻게 잡았어요? 그쵸? 자, 68로 잡았죠. 68. 그래서 제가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여기 밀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10억이 있다면 뭐 1억 매수했는데 빠졌어. 빠져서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0% 안 때까지 빠졌어. 그럼 뭐예요? 1억 한 번 더 들어가요. 또 빠집니다. 아, 그럼 1억 한 번 더 들어가요. 또 빠졌어요. 또 1억 한 번 더 들어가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사모아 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꾸준히 꾸준히 사모아 가시는 겁니다. 제가 뭐 10억을, 예를 들어 10억을 근거로 말씀을 드렸지만, 네, 그런 식으로 모아 가셔야 돼요. 얘네는 삼성전자 망할까요? 안 망해요. 얘네 지금 이거 다 매집이에요. 보시면 바닥 라인대에서 거래량 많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거래량 많이 잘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잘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 라인대하고 거래량 제일 많이 나와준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랑 그 다음 여기죠. 네. 그렇죠? 그 다음 뭐예요? 거래량 없어요. 중간중간 한번 거래량 나와준 거 있죠. 그렇죠? 자, 이런 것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매집이 들어옵니다. 매집이 들어왔을 때 지금 여러분은 지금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될까요? 매수할 수도 있어요. 평단 근처니까. 매수할 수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전 빠지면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요. 그게 안전해요. 왜냐하면 전 지수가 계속 빠질 거라고 보고 있고, 수급이 없이 올라가면서 막 지금 올라갈 것처럼 보여주면 또 개인들이 어떻게 될까요? 또 이제 아, 이게 올라가 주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매수 들어옵니다.
그럼 또 뭐예요? 또 갖다가 밀어버리겠죠. 이렇게 또 밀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물리는 거예요. 그렇죠? 대형주가 지금 많이 빠지지 않아서 매수할 건 없지만 제가 분명히 규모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규모. 얘네 시가, 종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작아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시장 규모가 작아진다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렇죠? 코스닥, 코스피 나누지 말고 그냥 전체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삼성전자는 매수할 만한 종목이 아니에요. 할 만한 종목이에요. 대신에 뭐예요? 평단 밑으로 떨어졌을 때 천천히 모아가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럼 잘 보세요. SK 하이닉스, 예, 보고 딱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이건 평단 위에 있는데요. 지금 이거 들어가서 사야 될까요? 자, 매집했던 구간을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아, 얘네 매집해서 너무 올라와져 있는 구간이네. 그렇다고 자, 올라와져 있는 구간을 지금 여기서 보면 아, 많이 올라왔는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매집을 했을 때 그 구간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구간들이냐? 자, 상승을 해주고 움직여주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자, 얘네들 상승 구간이 좀 눈에 보이죠. 그리고 밀렸죠? 그 다음 올라왔죠. 밀리고 올라왔죠. 이런 구간들이 있어야지 이런 폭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얘네들 뭐예요? 떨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나와주죠. 여기 이 구간만 한번 보죠. 보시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빠지면서 거래량들이 좀 나와줬네. 그렇죠? 거래량들이 좀 나와줬네. 그럼 제가 아까 기아 말씀드린 거랑 지금 같은 구간으로 움직여주는 거죠. 아시겠죠? 같은 구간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과 이런 구간들이 존재해서 이런 폭들이 나오는 거예요. 대형주는 이렇게 보니까 크게 안 보이지만 얘네 이렇게 잘라서 보면요, 그 폭이 좀 나옵니다. 특히 얘네들은 또 언제 때예요? 그쵸? 상한제가 15%대입니다. 지금 30% 바뀌었죠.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도 이 폭이 나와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매집 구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매집 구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얘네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매집 구간이 있어줘야 되는데 지금 매수 들어가야 되는 종목일까요? 들어가야 될까요? 들어가면 안 되죠, 여러분. 그렇죠? 저는 뭐라고 말씀드려요? 무조건 평단 밑으로 매집 구간이 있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 기아도 말씀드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매집 구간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대형주는 그걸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매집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가신 분들은 대부분 망하죠. 그렇죠? 왜냐? 거래량 자체가 안 나와줘요. 근데 기아는 여기는 안 나와주지만 얘는 뭐예요? 거래량 나와주는 게 눈에 밑에 보이죠? 이 밑에 보이잖아요. 거래량 나와준 게. 그렇죠? 자, 그럼 아까 SK 하이닉스 보시면, 자, 이 구간 한번 볼까요? 이 구간 보시면 어떻게 돼요? 거래량 나와준 게 눈에 보이죠?
그렇죠? 대형주는요, 한 번에 매집을 빨리 할 수가 없어요. 규모가 크기 때문에 빨리 매수를 못합니다. 그래서 매집하는 구간이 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얘네가 먹고 나왔을 가능성이 높은데 얘네가 꾸준히 여기서 거래량을 만들어주고 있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얘네가 매집을 해주면서 끌어올릴 마음이 있는 거구나. 여기서 돈을 갖다 부어주고 있잖아요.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기아도 보시면 이 기간, 자, 올라왔던 이 구간 한번 볼게요. 얘네 보시면 어떻게 돼요? 죽어가고 있죠. 물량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여기 지금 몇 번, 자, 최고치하고 여기 한번 찍어준 거 빼고는 뭐예요? 물량이 죽어가고 있죠. 그럼 얘네는 뭐예요? 아, 매집이 들어오는 게 아니구나. 그쵸? 끝난 거예요. 끝난 거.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중간중간 이제 여기 좀 거래량 나와서 들어오는 애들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빠지고 빠지고 빠져서 뭐예요? 이 구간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서 볼게요. 여기랑 여기랑. 그렇죠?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이세요? 이제 빠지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여기 제일 크게 나왔던 구간. 자, 빠지면서 물량 빠지면서 빠지면서 꾸준히 매집 들어오는 거예요. 꾸준히 꾸준히. 이게 지금 세게 몇 개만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꾸준히 꾸준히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매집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면 잘 안 보여요, 여러분. 그러니까 수급적인 부분을 본다면 대형주는 꾸준히 쌓여주면서 꾸준히 올라가는 걸 봐야 되는데, 근데 얘는 꾸준히 떨어졌죠. 그렇죠? 그 가격 값어치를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 이 정도의 작업치기에는 너무 비싼 종목이구나. 그래서 밀어버릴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겁니다. 대형주는 큰 돈 들어가야 돼요. 진짜 메이저 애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합당한 가격이 아닌 이상 잘 들어오질 않아요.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메이저 애들이고 그 매집하는 기간도 했다가 야 말아버리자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봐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위험한 게 아니라 뭐예요? 지루하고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얘네들 제가 이거 봤을 때 이거 지금 매수가 들어가긴 하는데 계속 밀리고 있죠. 이건 뭐예요? 한 구간을 매집이 안 들어오고 쭉쭉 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뭐예요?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격이. 저는 이거 지금 이것도 매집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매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박스권을 친다면 저는 이렇게 매집으로 보고 있어요. 그럼 얘네 밑으로 빠지면은 한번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평단 위라서 봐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렇죠? 보면 안 되죠, 여러분. 아직은 볼만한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얘네 실제 평균은 평단 여기입니다. 기아라 지금 종목의 평균은 여기에요, 여기. 아직 위에 있기 때문에 건들면 안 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는 이경 끝난 거예요. 끝난 겁니다. 이후로 쌓아가는 수급을 보면서 아, 얘네가 이렇게 쌓아주고 있구나. 그래서 바닥에 지금 거의 이걸로 따지면 이것 때문에 안 보이죠. 안 보이지만 이거 자르고 볼게요. 그러면 듬성듬성 수급이 들어간 게 눈에 보이죠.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이런 구간들을 자꾸, 지금 평단이 올라가서 그렇지만 얘네 평단이 어디였을까요? 평단 여기였어요, 여러분. 그렇죠? 눌러주는 이 구간에 있다가 평단 나한테 먹어주고, 자, 뭐예요? 그렇죠? 코로나 악재 터졌죠. 그 다음 뭐예요? 꾸준히 꾸준히 올라가 주는 거죠. 그래서 마무리 졌을까요? 마무리 졌을까요? 아니요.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무리 진 게 아니라 뭔 얘기하는 거예요? 튀어주고 또 뭘 해주는 거예요? 쌓아주고 있다는 얘기. 거래량들이 안 죽었어요. 지금은 좀 죽었어요. 지금은 좀 죽었습니다. 이거 먹고 빠진 거 아니에요. 이 폭으로는 먹고 안 빠집니다. 폭이 달라요, 여러분. 보시는 폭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매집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여기서 봤던 매집이, 여러분, 여기서 봤던 매집이 지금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커 보이죠. 근데 그러니까 폭이 커지면 커질수록 밑에 있었던 매집했던 구간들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에너지 솔루션은 볼 거 있어요? 없죠. 뭐 SK 하이닉스는 뭐예요? 아, 얘네 매집해주고 올라와 주는데, 그쵸? 매집이라고 하기엔 뭐예요? 매집이라고 하기엔 흐름이 좋지 못해요. 평단 밑으로 밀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봐야 될까요? 보면 안 되죠, 여러분. 그쵸? 보면 안 됩니다. 지금 평단이 6인데 아직은 볼만한 종목이 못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단 밑으로 빠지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런 종목을 매수할까요 말까요? 이런 종목을 매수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라는 거예요. 단가가 너무 높죠. 그렇죠? 네이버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어때요? 네이버 이런 거 건들기 딱 좋아요, 여러분. 그런데 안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액면 분할 나와서 움직여준 게 네이버하고 삼성전자, 그리고 뭐예요? 카카오죠. 그 중에 제가 카카오를 들고 가서 아직도 들고 가고 있는데, 카카오를 들어가가지고 뭐예요? 눌림 보면서 꾸준히 매수 들어갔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수익 나오고 있잖아요. 계속 꾸준히 수익 중이잖아요. 그렇죠? 계속 수익 중인데 아직 안 팔았어요. 저는 평단 오면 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 그래도 좀 볼만한 게 어디 있어? 이게 왜 안 돼요? 좀 그나마 볼만한 게 이런 거구나. 그렇죠? 그나마 좀 볼만한 게 이런 겁니다. 그나마 좀 많이 밀려 있어서 그나마 들어간 거예요. 20% 아직 수익 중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밑에서 아, 얘네가 지금까지 쌓은 수급들이 장난이 아닌데, 그렇죠? 쌓은 수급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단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거래량은 많이 나와줄 수 없어요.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돈 쪽으로 생각을 한다면. 근데 얘네가 뭐예요? 이 정도 가격인데 이 정도 거래량 나와주면 많이 나온 거죠. 그렇죠? 많이 나온 겁니다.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카카오를 그래서 산 거예요. 그럼 삼성 바이오로직스 자, 사야 할까요? 그렇죠. 얘는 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그렇죠? 얘네들은 좀 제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솔루션도 제끼는 거예요. 매집되어 있는 그게 좀 약해요. 그렇죠? 자, 그러면 현대차 한번 볼게요. 현대차 매수해야 될까요? 매수해야 돼. 이런 종목들은 매수해야 되는데 평단 밑으로 빠지면 매수해야 됩니다. 그렇죠? 상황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평단이 어디예요? 그렇죠? 15만원대죠. 15만원 밑으로 눌리면 무조건 매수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매수 들어가요? 그쵸? 뭐 10억이 있으면 1억, 좀 빠지면 1억, 뭐 그쵸? 10% 넘게 빠지면 1억, 1억, 1억 이렇게 놓으면서 분할 매수로 모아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현대자동차가 망할까요? 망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뭐예요? 평단 근처에 있죠. 그렇죠? 평단 근처에 있습니다. 빠지면 어떻게 돼요? 모아가야 돼요. 삼성전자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큰 돈을 벌고서 뭐 대형주로 해서 진짜 돈 많으신 분들이 벌어 가시는 것들은 대부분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카카오를 제가 왜 들어간 거예요? 카카오를 왜 들어간 거예요? 이런 자리 많이 밀렸네. 아, 돈은 그만큼 쏟아 부어놨는데 지금 싼 가격에 나왔네? 그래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그럼 현대차는 뭐예요? 어우, 싼 가격에 나오면 매수 들어갈 만 하겠다. 슬슬 모아가야겠다. 이걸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삼성 SDI는요? 이거 뭐예요? 아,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거예요. SK하이닉스처럼 부담스럽습니다. 아, 이걸 굳이 내가 이렇게 좀 높은 단가에 평단 밑으로 빠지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걸 사야 돼? 그쵸? 부담스러운 겁니다. 삼성 SDI는. 그러면 이거 지금 봐야 될 종목일까요? 저는 안 봐요. 대형주를 만약에 본다면 전 이런 종목 안 봅니다. 보질 않아요. 그렇죠? 그럼 LG화학 볼게요. 아, 그럼 LG화학도 이거 좀 많이 올라갔는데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지금 매집이 없어요. 매집 구간이라고 보기에는 뭐예요? 지금 이런 구간이 지금 무슨 구간일까요? 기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구간입니다. 기아에서 말씀드렸던 지금 이런 구간이, 이런 구간, 지금 이 구간이, 이 구간. 보시면 이 구간이에요, 지금. 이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빠질지 모르니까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튼실하게 잡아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 LG화학이 지금 9구간이에요. 지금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9구간입니다. 받쳐줄 수급이 없어요, 지금 많이. 그렇죠? 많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느 라인 때 꾸준히 돈이 쌓이는 게 확인되면 평단이 또 잡아지겠죠. 그 평단에 맞춰서 또 움직이는 거 보고 떨어졌을 때 매수 들어가는 거라는 얘기. 그럼 LG화학 지금 봐야 돼요? 볼 필요 없어요. 그렇죠? 기아는 말씀드렸고, 기아 지금 위험한 자리가 매집하고선 하고 있는 자리긴 한데 뭐예요? 눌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셀트리온은 어때요? 셀트리온. 아, 얘네 뭐예요? 눌러줬다가 올라왔던 자리죠. 그렇죠?